오늘은 영상을 올리기 전에 산불로 피해 입은 지역이 빨리 회복되기를 바라는 심정입니다. 저는 다행히 어, 그 위험 지역에서 이제 벗어나 가지고 피해를 입지는 않았습니다. 많은 분들이 걱정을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저번 주까지 춥다가 오늘 지금 완전히 영상 한 십오 도, 이십 도 정도 좀 올라가는 것 같아요. 야, 아침부터 날씨가 너무 좋은데 지금 <laughs> 오다 보니까 저 나무 사이에 뭐 하얀 게 있네. 저, 저 보이죠? 저 너무 너무 눈에 잘 띄게 해놨는 거 아이가? 새가 벌써 알을 까놨네. 무슨 새 알인지 모르겠다. 아, 이 보니까 산, 산비둘기 알 같은데, 원래 비둘기는 알 두 개 이상 안 놓잖아요. 두 개, <laughs> 딱 두 개 나놨네. 크기가 딱 비둘기 알 같아. 아, 딱 비둘기 부지런하네. 벌써 알 나놨네. 나무에서 생강 향이 나요. 생강 같아요. 이거 비비면, 이거 이 꽃이 피면은 이제 봄이 왔죠. 여기 생강나무 꽃하고 진달래, 진달래가 폈네. 진달래 꽃이 여기, 아, 여기는 여기는 이제 봉우리가, 진달래 봉우리가 몇 채가 있고, 여기는 꽃이 폈네. 어, 어, 진달래 꽃이 폈네요. 첫, 비, 첫 진달래는 바로 따가 맛을 한번 봐야 돼요. 음, 음, 아, 진짜 향이 끝내줍니다. <laughs> 오우, 봄이다, 봄. 입에, 입에서 봄 향기가 가득 찹니다. 아, 드디어 봄이 왔네. 올겨울은 눈도 많이 오고 엄청 춥더니만. 음, 맛있다. 일단 그 집에는 이사 들어가면은 삼 년 안에 다 죽어요. 다. 무조건 죽어요. 지금 벌써 세 번째잖아요. 윗마을, 아, 중간, 아랫마을 다 통틀어서 제일 좋은 집이 한, 한 채가 있어요. 그 벽돌로 집을 지어가지고 마당에 또 조경도 잘 해놨어요. 소나무가 이뻐요. 근데 그 집은 제가 이제 어, 저주받은 집이라고 해요. 왜 저주받았냐면은 그 집에 들어오면은 삼 년을 못 살고 다 죽어요. 까마귀가 막 우네. 저주받았다고. <laughs> 참, 까마귀. 거기가 왜 그러냐면은 그 옛날에 묘가 있었어요. 묘가 있는데 묘도 그냥 일반 작은 묘가 아니고 큰 묘예요. 큰 묘. 일반 그 우리 저 작은 묘 있죠. 묘 그거 한 세 배 정도 크기가 있었어요. 거기에 한 두 개 정도 있었는데 그걸 싹 밀고 거기다 집을 지은 거예요. 근데 보통 집을 지을 때 그 파묘를 하면은 그 유고를 추스려 가지고 화장을 해서 가루를 좋은 데로 옮기든지 뭐 이렇게 제사, 제를 지내고 예의를 표해야 되는데 그때 그걸 안 한 것 같아요. 그냥 일반 보통 사람 묘도 아니고 묘의 사이즈도 큰 게, 아, 그 안 그 형님 말로는, 옆집 형님 말로는 거기서 집을 지으려고 포크레인으로 이제 묘를 막 이렇게 하다 보니까 안에서 술잔, 뭐 촛대 뭐 이런 것도 나왔대요. 그러니까 일반 보통 평민 묘는 아닌 것 같아요. 아, 나름대로 이제 뭐 귀족이나 뭐 요즘은 뭐 유적지 발굴해 가지고 다 하지만 옛날에는 그런 게 없었잖아요. 그 이제 집을 짓는데 삼 년을 못 살고 죽어 나가는데 심장마비, 뭐 정신쇠약, 암 여러 가지 병에 걸려 죽어요. 제가 처음에 마을에 이사 와가지고 일 년 안 돼가 거기서 죽어 나가더라고요. 그건 죽었는 모양이다. 그리고 한 또 누가 들어와서 집수리를 좀 하더라고요. 하고 들어가서 사는데 또 한 삼 년 못 살았죠. 또 죽어나가요. 암 걸리다. 갑자기 암이 걸려 죽었대요. 그 여자, 그, 그거는 또 이제 옛날부터 살던 사람이 아니고 새로 이사 들어오는 사람이니까 거의 제 나이 또래나 많지는 않아요. 젊은 사람이에요. 나름 한 육십 대, 오십 대 후반인데 죽어나가는 거예요. 그리고 이번에 또 이제 거기 두, 두 번 죽어나가는 걸 봤지요. 근데 이번에 또 새로 들어오신 분도 한 삼 년 딱 됐어요. 삼 년, 작년까지가 삼 년째, 작년 말에 돌아가셨으니까. 저는 죽은 줄도 몰랐어요. 그 사람 차가 에쿠스인데 그 국, 저 구미 쪽에서 사업을 하는 사람이래요. 근데 거기 이제 사업장은 거기 있고 우리 동네까지 와가지고 어 뭐 사업장을 아들한테 물려줬던지 뭐 그, 근데 들어와가지고 그 갑자기 돌아가셨는데 저도 몰랐어요. 갑자기 죽으는 심장마비로 가셨는 것 같아요. 아니 왜 자꾸 죽느냐 그 형님하고 이야기를 해봤는데 거기가 터가 안 좋다는 거예요. 겉으로 봐가 뭐 남향이고 아주 좋은데 형님 이야기가 나중에 이야기를 하는데 거기가 옛날에 큰 묘 있는데 바로 그 밀고 거기다 집을 짓다는 거예요.
저 집 앉은 자리가 거실 자리가 큰 산수 자리라 할게.
예. 아, 거실 <laughs> 자리가 큰 산소 자리입니까 지금 그?
어, 산수 자리지.
안 그래도 그, 그 지금 그, 그, 요 밑에 벽돌집 그, 그 아저씨 돌아가셨어요?
돌아가셨지. 여 와갖고 한 이 년인가 삼 년 있다가 돌아가셨다.
저는 그 얼마 전에 알았거든요. 그때, 그때 에쿠스 타고 그, 그 사람 아닙니까?
응, 응. 차, 차는 있어도 사람 벌써 죽었지.
차는 있어도 사람이 거기 있다가 와가 한 이, 삼 년 만에 죽었죠.
여 이사 돌아가 한 이, 삼 년 만에 돌아가셨지.
그걸 안 그래도 저는 그 앞에도 또 한 삼 년 만에 또 뭐 이사 갔잖아요. 그 앞에 또 누가, 예, 예.
그거는 좀, 조금 살다, 조금 살다가 이사 가고.
음.
원래 산소 있던 자리는 큰 방을 가면 안 된다 카이.
예.
거실로 큰 방 가면 안 된다 카이.
안 그래도, 그, 예, 안 그래도 카드에 뭐 산소 자리 밀어가지고, 그, 원래 이제 산소 파내면은, 그 또 화장을 해가 자리, 그걸 보내야 안 하고, 그냥, 예.
그러면 덕을 못 보지. 응, 응, 응. 하고 그게 아니고 이제 뭐냐 그러면은 이거 땅에도 기운이 있단 말이야.
예. 예.
산소 하면 지기 자체를 기운을 다 빼먹어 본다니까.
아, 산, 아.
그래서 하는 거지.
그, 딱, 이미 사- 그 산소를 하면 기, 길을 다 빼먹은데, 그 집을 지니까.
그러지. 음. 그, 그 산소 있던 원 주인은 산소 누웠던 원주인이잖아.
예. 그리고 원래 그, 이제, 저, 저 누워 있는 사람이 원주인인데,
산소 서, 원주인이지 그래.
우리가 그 미신이라고 해가지고 안 믿기도 그렇고 믿기도 그렇고 애매하잖아요. 근데 제가 직접 지금 칠 년째 마을에 살면서 거기 들어온 사람은 삼 년을 못 넘기는 거예요. 지금 그 이제 부동산 사이트에 그 집을 또 내놨다고요. 내놨는데 또 누가 들어올지 걱정인 거예요. 그 말도 못, 못 하겠고. 그러니까 함부로 묘를 파가지고, 어, 파묘해가지고 거기다 집을 지으면은 나중에 큰 진짜 문제가 생깁니다. 진짜. 이거는 미신적인 문제가 아니고 그거는 사람의 그 인간적으로 기본 도리는 해야 되잖아요. 거기 누가 묻혀가 있으면 그 사람의 집이거든요. 원래 그 망자의 집인데 집을 건드리는데 예를 표하고 제가 집을 좀 짓겠다 하고 이렇게 화장을 해서 좋은데 이렇게, 어? 이장을 한다든지 뭘 해야 되지. 그걸 남 그 저 아무리 죽었다고 하는데 그거를 싹 그냥 봉분만 밀어 가지고 막 파디벼 가지고 그 집을 지으면은 어떻게 되겠어요? 그 귀신이 있고 없고 그걸 떠나 가지고 가만히 있겠어요? 그 영혼이. 요 지금 요 땅이 주인이, 어, 새로 땅을 이제 사는 사람이 이 땅을 이제 여기다 농막도 짓고 뭘 하려고 하니까 여기 묘가 한, 하나 있었어요. 묘가 여기 원래 요, 요 자리가 좀 편편하잖아요. 여기가 요 자리가 묘, 묘가 있는 자리예요. 묘가 있는 자리고 지금 저 안에도 보면 저 숲에 가려가 안 보이는데 저 안에도 좀 묘가 지금 봉분이 하나 있어요. 지금 저거하고 이제 요거하고 분묘 뭐 개장 공고를 하잖아요. 무연고 뭐 묘 이제 빨리 어떻게 그 자손들이 혹시나 있으면은 옮겨라고 거기 공고를 한다고요. 여기 현수막이 한 일 년 이상 걸려 있었어요. 근데 주인이 안 나타나는 거지. 근데 이 저 안에 묘는 옛날에 몇 년 전에 누가 한번 왔다 가는 걸 제가 한번 목격을 한 적이 있는데 여기는 한 번도 안 오더라고, 이 묘는.
근데 보통 묘가 있는 자리를 이제 분묘 개장 공고 해가지고 안 나타나면은, 어, 이제 이거를 파묘를 하잖아요. 파묘를 해가지고 이 뼈를 이제 화장을 하든지 가루를 뼈 이제 보통 화장을 하죠. 이제 유골을 수습해 가지고 그래가지고 좋은 자리를 옮겨 주든지 어떻게 뭐 그렇게 제, 제를 지-, 지내고 예를 갖춰 가지고 해야 되는데, 이거, 이거 <laughs> 웃-, 웃기는 게 공고를 했었단 말 했는데 한 날 보니까 내 강아지 우리 콩이하고 매일 산책 다니는 길이니까 알잖아요. 이거 파묘를 안 했어요. 파묘를 <laughs> 안 하고 지금, 지금 여기 보면 <laughs> 모래 약간 흔적이 있는데 그냥 봉분만 없어진 거예요. 봉분만. 그리고 이거 지금 묘가 있었다는 흔적이 전혀 없잖아요. 그럼 이렇게 되면은 봉분만 없지 밑에 어, 어, 있는 거예요. 유골이 간이 묻혀가 있는 거예요. 어, 이거는 이제 보통 사, 저, <laughs> 보통 사람은 뭐 땅 사러 왔다가 아, 이거 깨끗하네 하면서 이 땅을 팔잖아요. 팔면은 새로 구입했는 사람은 모르고 여기다 집을 짓는 거예요. 이 파묘를 해가지고 그걸 해줘야 되는데 안 했어요. 이거 저 파묘한 걸 본 적이 없어요. 매일 다니는데 한날 보니 봉분이 없어. 보니까 지금 왜 봉분만 싹 없앴는 거예요. 요 자리인데 봉분, <laughs> 봉분만 없어진 거예요. 이런 게 있다니까. 이런 게. 그 땅을 지금 내놨거든요. 그럼 누가 사가 간단 말이에요. <laughs> 그럼 모르고 집을 짓는단 말이에요. 그럼 어떻게 했어요? 그 할 수 없이 집을 짓는 경우는 있잖아요. 그 부산에 그 보면 공, 육이오 때 피난 와가지고 막 그 공동묘지 산이 있잖아요. 거기 보면 비석을, 비석 가지고 없이 막 주춧돌 해가 이렇게 살았다 그러더라고요. 부산에 그 공동묘지에 살았던 그 동네 지금도 있잖아요. 그런 경우에는 그 뭐 어쩔 수 없이 막 전부 피난 와가 사니까 막 그때는 뭐 서로 죽고 살고 막 엉망이니까 그런 당시 즉 난리통에는 모르겠는데 지금같이 난리통도 아닌데 가만히 있는 묘를 아, 그건 아, 아니라고 봐요. 오늘은 어, 제가 산에 와가지고 그 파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laughs> 시골에 가서 집이나 땅 살 때 항상 어, 잘 아는 사람한테 그걸 꼭 물어봐야 됩니다. 거기 묘가 있던 자리인지 아닌지, 묘가 있었으면 어떻게 처리했는지, 그 함부로 <laughs> 잘못 건드리다가 진짜 큰 큰일 납니다. 큰일 나. 아유, 이제 하산해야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 항상 조심하시고 건강하세요.
People Memories of time's gentle hand, dusty free, but the feelings grand.